벌써 여덟 시. 벌써 여덟 시요. 여덟 시요, 벌써. 벌써 여덟 시 하루 반. 야, 많이 먹어. 아, 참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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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아니, 아니야, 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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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 꼭꼭 씹어 먹는 거야, 밥은. <laughs> 옳지, 잘했어요. 응? <laughs> 아, 하루, 하루가 저러고 있으면 너라도 좀 활기차게 움직이고 해야지. 어? 뭐야? 아니다. 그러지 말고 우리 놀러 갈까? 어? 다음 주에. 어때? 아, 나 진짜. 엠마. 아, 나 진짜. 아, 뭐야. 야, 이 새끼야. 아, 아, 진짜. 김하루. 아유, 일로 와, 하루. 너, 이 새끼, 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어. 아, 진짜. 가만히 있어. 일로 와. 하루, 돌아. 한 바퀴 돌아. 옳지. 됐어. 기다려. 한 바퀴 돌아. 옳지. 됐어. 아니, 한 바퀴, 반 바퀴만. 됐어. 아니, 아니, 반 바퀴. 반 바퀴. 이쪽으로 돌아. 아니, 돌아. 됐어. 기다려, 기다려.
아니 근데 불 끄고 왔나? 아, 기억이 가물가물하네. 불 다 껐겠지? 어? 그지? 껐을 거야. 다 보는 거야.
삼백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.
잠깐만, 지갑을 안 갖고 온 것 같은데? 아, 아니 잠깐만, 가만히 있어봐. 지갑 안 갖고 온 것 같아, 지갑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아, 지갑 안 갖고 온 것 같아. 지갑 없어도 되나? 음, 내비가 안 잡혀. 왜.